가수 유지우입니다. 야, 불코. <laughs> 여러분 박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올세. 벌합이가 춤을 추고 산에 들레 꽃천지 내 마음은 산란 춤추니 어깨 춤 찰나가 당신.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올세. 벌합이가 춤을 추고 산에 들레 꽃천지 내 마음은 산란 춤추니 어깨 춤 찰나가 당신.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네, 유지우. 그렇습니다. 물 마시는 모습도, 야, 이거 <laughs> CF 들어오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멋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왔죠?
네.
예, 안 떨려요?
엄청 많이 떨립니다.
아, 엄청 많이 다닙니까? <laughs> 안 되죠. 여기 오니까 어때요? 바다도 보이고 여기 오신 분들 보니까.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유지우 팬들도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유지우 팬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역시 팬들 많아요. 근데 물 마시는데 아저씨 이거 하나는 꼭 이야기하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나요?
네.
네. 주삼식님, 네, 75세고요. 휠체어 타시고 모자 쓰고 초록 계열 잠바를 착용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무릎에 파랑 타올을 걸치고 계시다고요. 혹시 주변에 휠체어 타시고 초록 계열 잠바 착용하시면요, 저희 안내 운영본부 측에 꼭, 예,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해안가 쪽은 절대 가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각별히 안전에 함께 신경 써서 멋진 축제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지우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3 유지우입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춥지는 않으신가요? 이렇게 무대에 서서 여러분들을 보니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우시죠? 좋습니다. 무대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노래는 여러분들 감사의 마음을 전할 노래를 준비해봤습니다. 유해준 가수님의 내 소중한 사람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가 그립습니다. 내 가슴 오직 한 사람, 문득 올려다본 저 하늘은 떠가는 작은 그리움 하나. 언제나 삶이 힘겨울 때도 늘 곁에서 함께한 사람, 그 한마디 전하지 못한 말, 그대는 전부입니다. 그대가 없는 빈자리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은 비울 수 없네요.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 그대 나를 잊게 한 사람, 내 가슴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그대가 없는 빈자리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은 비울 수 없네요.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 그대 나를 잊게 한 사람, 내 가슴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이 세상 그대뿐인 내가 많이 사랑해요. 바라만 봐도 좋은 사람, 늘 그때같이 내 그대와 영원히 늘 사랑의 꿈을 꾸어요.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 유지우는 몇 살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의 감동을 줍니까? 아니 우리 길천마을에 우리 이장님하고 추진위원회에서 우리 지우 비 맞는다고 <laughs> 수건을 가져왔는데 어떻게 머리 세트 삼촌 살짝 닦아줘도 돼요? 그래, 비 맞는다고 삼촌 닦아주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괜찮아요 이제? 얼굴은 닦을래요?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지, 비 좀 맞으니까 좀 이뻐 보인다 더. 예, 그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그래도 여기 아저씨들이 비 맞는다고 지우 어린이가. 자, 지우 이쁘게 나오죠? 예, 너무 이뻐요. 예. 이 화장은 누가 해줬어요?
엄마가 해주세요.
아, 엄마가 해줬. <laughs> 아니 코디 선생님 엄마가 해줬어요. 아, 그건 이거 뭐 큰 무대니까 우리 엄마한테 화장 너무 이쁘게 됐다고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그러면. 네.
엄마 사랑해.
아, 그래. 아, 야, 무대에서는 프로지만 역시 그래도 순수한 우리 어린이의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딱 이번에 마지막 곡일까요?
아, 아니요.
아니, 마지막 곡이라면 앵콜 나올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
아, 그래, 마지막 곡이래요.
네, 마지막.
네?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용빈 삼촌, 비나 삼촌, 록담 삼촌, 혁진 삼촌, 그리고 서주 누나가 저 다음에 나올 텐데요. 뭔가 든든함이 느껴지더라고요. 혼자 무대에 섰을 때 느끼지 못했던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떨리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는 진성 가수님의 보릿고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트롯 기대주 유지우가 부르는 보릿고개.
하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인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조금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가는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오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린내 잡곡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은 어찌 사셨소. 조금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주신 행사 관계자분들과 그리고 길천마을 해당 불꽃 축제를 찾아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우, 중요한 게 앵콜 나왔어요. 예.
네.
아, 예. 하세요. 예.
축제 끝까지 안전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치지 마세요. 아셨죠? 오늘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곡은 임영웅 가수님의 인생창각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지우가 부르는 인생 찬가입니다. 마지막 곡이니까요. 여러분 유지우와 함께 멋진 추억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후회하지 않으리. 떠난 어제는 떠난 꿈으로 남겨지기도 하지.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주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 기억 내 이름 처럼 가는 길 언제나처럼 또 두려워. 버들강아지 활짝 웃는데 후회하지 않으리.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눈이 내려도 좋아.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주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 기억 영원한 순간 기억 감사합니다.